안녕하세요, 릴리예요. 제가 아보카도 싹을 틔웠어요. 아보카도를 워낙 좋아해서 어, 아보카도 씨가 하루에 두 개씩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그때 제가 어, 이렇게 땅에 묻어놨더니 이렇게 싹이 잘 나와요. 대부분 분들이 이쑤시개로 옆에 꽂아서 컵에 물에 많이 수경재배를 하시잖아요. 근데 조금 늦기는 해도 그냥 이렇게 흙 속에 묻어만 두어도 어, 싹이 잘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네다섯 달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어, 주변에 많이 나눠줬어요. 주변에 많이 나눠주고, 이거는 이제 제가 한꺼번에 심으려는데, 제가 팔 년 동안 키운 아보카도 나무를 제가 여행하고 왔더니 말라 죽었어요. 그게 그 팔 년을 키운 게 사라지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이번에도 요거 분갈이를 할 건데요. 이 굉장히 큰 화분이 있어요. 이렇게 요거 관음죽을 제가 그냥 뽑아버렸는데요. 저것도 제가 한 이십 년? 이십삼, 사 년 정도 된 것 같네요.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거를 사다가 심어서 저만큼을 키웠는데, 어, 저거는 이제, 어, 일 층에 화단에다가 제가 옮겨 심을 거고요. 제가 여기에다가 팔 년 동안 키운 거는 요렇게 한 송이를 심었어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여러 개잖아요. 여러 개를 하나하나 화분에 심으면 양이 너무 많으니까, 어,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제가 물건 늘어나는 걸 좋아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 큰 화분에다가 한꺼번에 여기에다가 모아 심어볼까 합니다. 한번 심어볼게요. 아보카도 씨에서 계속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, 어, 여기도 또 올라오고 있죠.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이미 올라왔고 지금 아보카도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, 어떤 분들은 아, 여기는 이제 이거는 해, 해를 잘 못 보니까 그냥 웃자라는 거예요. 뭐 이쑤시개로 어, 사면을 꼽아서 어, 물컵에다가 담궈 놓는다 이러는데, 저는 단 한 번도 그렇게 해보지도 않았어요. 지저분해 보이고, 어, 어딘가에 물건이 있다는 게 걸치적거려서 항상 그냥 이렇게 화분에다가 바로 씨를 심었거든요. 오히려 더 빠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먹을 때마다 하나씩 그냥 이렇게 꼽아 놓으니까, 물만 잘 주고 꼽아 놓으니까 이렇게 이제 더 이상은 씨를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공간이 없어요. 이게 몇 개는 뽑아서 어, 다른 분 키우시게끔 줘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보카도가 어, 지구를 어, 환경을, 지구의 환경을 망친다고 그래요. 왜 그러냐면, 어, 안 그래도 지구에 물이 부족한데 아보카도가 물을 굉장히 많이 먹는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말이 어, 그렇게 지구 환경에 좋은 식물은 아니라고 하는데, 저도 뭐 이렇게 <laughs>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키우게 되네요. 이렇게 아보카도 한번 키우는 과정을 한번 사진으로 찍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